여름 이제 더위 걱정 끝. 옷 속에서 시원한 바람을 느껴보세요. 이제 더위로 고생할 필요 없어요. 모든 여름을 시원하게 만들어줄 최고의 아이템. 더운 여름 캠핑 여행에서 시원하게 즐기고 싶다면 바로 이 바람 송풍기입니다. 간편한 착용, 시원한 바람 언제 어디서나 함께 할 수 있어요. 3단 바람 세기 조절. 약풍, 중풍, 강풍으로 시원함을 내가 원하는 대로 조절하세요. USB로 간편하게 충전, 장시간 사용할 수 있어요. 캠핑, 여행, 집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. 그리고 가벼운 무게로 언제 어디서든 휴대가 가능하죠. 여름 캠핑에서 완벽한 솔루션. 너무 시원하고 착용감이 편하네요. 이제 더운 여름 더 이상 불편하지 않아요. 더운 여름 그냥 지나칠 수 없죠. 이 바람 송풍기로 시원함을 느껴보세요. 여름을 더욱 시원하게 만들어줄 바람 송풍기, 지금 바로 구매하고 시원한 여름을 즐기세요.